Road Hazard Information as a Service.
기후변화, 제설 작업, 과적 차량 등의 외부 충격과 노후화로 도로 표면은 손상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예기치 못한 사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로 위험 요소로 인한 사고로 발생하는 인명 재산상의 피해 예방, 유지보수 비용의 절감을 위해서는 도로 위험 정보의 실시간 제공과 예측이 필요합니다. 리아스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딥러닝, 엣지 컴퓨팅 등 다리소프트의 첨단 기술력이 집약된 솔루션이며 인공지능 도로 분석 장치로부터 수집된 도로 영상을 분석 가공하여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다리소프트가 개발한 인공지능 도로 분석 장치는 뛰어난 인공지능 성능을 기반으로 시속 110km의 속도로 주행하며 정확한 탐지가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도로 분석 장치가 장착된 차량은 도로상의 다양한 위험 요소와 보수가 필요한 설비 등을 탐지하고 실시간으로 서버에 전송합니다. 차량에 장착된 인공지능 도로 분석 장치는 주행 중에 감지한 도로 위험 요소를 실시간으로 클라우드 기반의 관제 시스템에 전송하고 수집된 정보는 인공지능 기반으로 분석 판단된 정확한 도로 위험 정보 데이터로 관계기관은 물론 다른 차량에 즉시 알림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다리소프트의 리아스를 통해 교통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스마트한 도로정비 및 운영과 즉각적인 민원 처리 또한 가능합니다. End-to-end 실시간 도로 위험정보 서비스 리아스. 실시간 도로 위험정보 및 자율주행 기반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리더.